이불 밖은 위험해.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감기 걸리신 분들 많으시죠? 제가 호흡기 계통에도 좋고 감기에도 좋은 두 가지 자세 알려드릴게요. 엎드린 상태에서 양 손바닥을 가슴 옆에 바닥에 대실 거예요. 이때 어깨를 살짝 열어서 팔꿈치를 좀 가깝게 만들어줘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올릴 거예요. 이때 시선은 사십오 도 정도 위를 보실 거고요. 어깨의 긴장은 내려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마치아사나 물고기 자세는 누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이 안으로 가게 주먹을 쥐시고요. 팔꿈치를 구부려서 몸 옆에다 딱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정수리를 바닥에 두실 거예요. 자세가 완성된 다음에는 안압이 높아질 수 있으니까 눈을 꼭 감고 유지하실 거예요.